고린도전서 11장 28절로 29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고린도전서 11장 27절로 29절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바울이 역사적 예수에 관한 언급을 하지 않는 중에 최후 만찬 전승을 언급하는 이유가 바로 이것입니다. 당시 고린도 교회에서 성찬을 거행하면서 오해하거나 잘못하는 사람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그리하여 바울은 성찬 예식을 진행하며 주의할 것들을 열거합니다. 첫째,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먹고 마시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 떡과 잔을 소홀히 여기거나 경홀히 여겨서는 안 됩니다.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를 범할 수 있겠기 때문입니다. 둘째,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시라는 것입니다. 그저 평범한 떡과 잔이 아닙니다. 그리스도 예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잔입니다. 그러므로 자신을 살피고 먹어야 합니다. 자신을 살핀 후에 주님의 몸과 피에 동참하여 주님과 하나 되는 예식이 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셋째, 바울은 주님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고 경고합니다. 죄의 과격성과 난폭성을 이해해야 합니다. 주님의 몸과 피를 상징하는 떡과 잔을 소홀히 여기고 참여한다는 것은 자신의 죄에 대한 경각심이 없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 자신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 되어버리는 것입니다. <clears throat> 교회마다 사정 따라 성찬 예식의 횟수를 결정하지만 더구나 코로나 이후 성찬 예식을 거행하기가 쉽지 않은 환경이 되어버렸지만 주님의 몸과 피에 동참하는 떡과 잔을 경홀히 여기거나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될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살핀 후에 주님의 몸과 피를 우리 몸 안에 맞아들여야 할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1장 27절로 29절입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아멘.